네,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clears throat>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그리스도인의 전략 무기 사 절에 십 장 사 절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늘 우리들이라는 여기 <clears throat> 우리는 그리스도인, 그냥 우리니까 다 아무나 끼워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 무기, 그리스도인들은 싸우는 사람들이다. 이 세상 속에 살고는 있지만 싸워내야 되는 어떤 일들을 날마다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맞닥뜨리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 오늘 세상과 원수가 된다 그러거든요. 세상과 원수가 된다. 오늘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하고는 원수의 관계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보혜사에 의해서 <clears throat> 오늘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순간 오늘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타협점을 찾지 못하게 되죠. 세상과 타협할 수 없어요. 그거는 사실은 악에 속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세상은 악한 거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선한 것인가? 너무 지나친 표현 아닌가 하는데 세상은 사단에게 속해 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거든요. 세상은 악한 영향력 안에 있어요. 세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계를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세상의 악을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많은 군대들이 있어야 돼요. 군대들이 있어야 되고 무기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그 무기에 대한 거. 우리의 싸우는 무기가 있고 오늘 우리는 전투하는 군대들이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가야 된다. 세상 살만해. 돈만 있으면 살만해. 오늘 우리들이 그런 얘기 하는데 오늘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정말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거든요. 칠 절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우리는 형식적으로만 살고 있다. 그런 말이거든요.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내면의 세계, 내면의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거든요. 우리의 뭐 창자를 들여다보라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정신세계 그런 것도 아니에요. 더 한 단계 높은 차원은 뭐냐면 내면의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것은 그 안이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속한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계가 우리 안에 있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에 무슨 창자나 있고 간이나 있고 쓸개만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가요. 대뇌가 있고 중뇌가 있고 소뇌가 있고 해마의 영역이 있지 전부 물리적인 전부 육체적인 그런 사고방식들이에요. 오늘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clears throat> 형식적인 삶, 스펙이나 평판, 뭐 이런 것들, 인물, 인격 이런 것들 보는 거죠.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는다면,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는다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하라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다시 생각해 보라 이 말이에요. 오늘 그런 생각을 해보라는 권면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우리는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사도적인 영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요한복음에 보면요, 도마와 빌립이 나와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에서부터 보면 도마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에 보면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거늘. 이제 예수님이 이제는 이 세상을 작별하고 하나님의 본국으로 파송지에서 떠나서 사명 완수하고 이제 본국으로 귀환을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임박했을 때 내가 이제 너희를 떠나서 어디로 갈 것이다. 응? 그리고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고 나면 너희들도 내가 영접할 거야. 너희들도 그곳에 와야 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도마가 아니 주님 어디로 갑니까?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안단 말이오? 아주 똑똑한 척하고 나대고 있어요. 육 절에 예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도마가 그렇게 아주 의시되고 떠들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칠 절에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다. 그런데 연타로 팔 절에 가서 빌립이 이르되 또 그래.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오늘 그랬을 때 예수님이 십일 절에 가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너희는 믿어라, 믿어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그 일로 인해서 나를 믿어라. 그냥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으면 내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나를 믿어라. 그래서 십이 절에 내가 진짜 너희에게 말을 하는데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큰 일도 할 것이라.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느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니, 여기 있을 때도 우리가 주님 옆에서 주님보다 큰 일을 못했는데 주님이 이제 훌떡 떠나면 우리 개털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당신보다 더 큰 일을 합니까? 문둥병, 나병 환자, 한센병 환자를 고치고, 응? 귀신을 쫓아내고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들을 행하고 물 위로 걸어 다니고 어떻게 그런 일을 하냐? 응? 풍랑도 바다도 잠잠케 하고, 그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이지. 그랬을 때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나를 믿으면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냐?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냐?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그게 무슨 소린가? 오늘 아침에 묵상을 하는데요. 하나님이 아버지께로 간다. 오늘 우리가 내 집을 놔두고 내 집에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 걸 놔두고 어디 여행을 가거나 이럴 때는 항상 가보면 필요한 것들이 꼭 있어요. 아이고, 챙겨갖고 오지 않은 게 있고 또 챙겨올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다 여행을 다닐 때 집을 통째로 싸질머지고 다니지 못하잖아요. 내 침대도 거기다 놔두고 와야 되고 내 모든 뭐 귀중품도 다 거기다 놔둬야 되고 필요한 도구들도 연장들도 다 거기 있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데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어. 이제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천국에서 하나님과 사실 때는 부족함이 없었죠. 이 땅에 맨몸으로 왔을 때 예수님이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죠. 자원도 부족하고 천국의 모든 것을 그분이 가지고 내려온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오늘 천국의 모든 비밀이나 천국의 모든 어떤 그 충만한 것을 사람들에게 제공해 줄 수 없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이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그 얘기는 아버지께로 내가 직접 가서 이제 직접 필요한 것들을 거기서 공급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는 내 영역 안에서만 너희를 도울 수 있지만 오늘 내가 아버지께로 가게 되면 직접 아버지께 필요한 것들을 요청해서 직접 내가 아버지의 그 통치권을 이양받아서 다 너희들에게 베풀어 낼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믿음으로 나를 믿고 그래서 내 이름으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내 이름으로 내가 보혜사를 보내는데 그 보혜사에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봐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버지께 요청해서 시행할 것이다. 그거거든요. 오늘 빌립과 도마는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시하는 거죠. 왜? 외형으로만 살았기 때문에. 보는 것으로. 외모만 보았도다 너희가. 예수님의 어떤 그런 지금 현재의 상태만 바라보는 거죠. 오늘 껍데기만 바라본 거죠. 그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고 먹고 마시고 같이 했는데 절대 믿고 있지 않아요. 가기는 어디로 간다는 얘기요? 응? 네가 가면 우리는 다 개털이네. 한 자리 할라 했는데 응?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뭐 화가 나서 떠드는 소리들이 사실은. 응? 뭔가 우리가 다 버리고 당신을 쫓아다녔으면 뭐 한 자리 주고 가야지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도대체. 뭐 이런 식이죠. 하여튼. 오늘 고린도후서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도마와 빌립이 그런 발언을 하는 근본적인 근본적인 이 사고의 방식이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오늘 그분 그들은 육신을 따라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수는 따라다니는데 마음과 생각은 다른 데 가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눈에 보이는 것만 오직 그것만 집중하고 간다. 도마와 빌립이 예수님께 그런 핀잔을 듣게 되는 이유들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는 그런 예수님이 선포를 하시게끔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뭘로 알았냐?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야. 내가 생명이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가서 십사 절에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에 대해서 모르냐? 나는 외모가 아니라 내가 길이야. 내가 네 인생의 길이야.
내가 천국 가는 길이고 내가 영원한 생명길로 가는 길이다. 길. 나는 그냥 예수라는 껍데기가 아니고 요셉의 아들이 아니고 내가 천국 가는 길이야. 내면의 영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야. 내가 하는 말은 거짓이 없어. 나는 뻥을 치는 일이 없어. 내 말은 진리이기 때문에 믿음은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 그 다음에 그걸 믿을 때 오늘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어. 영원히 살 수 있다. 오늘 고린도후서 십 장, 오늘 도마와 빌립이 실패한 질문들을 하게 되는 이유들, 그것은 삼 절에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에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고 사는 거예요. 육신으로. 육신을 따라, 예? 육신에 따라 싸우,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인간들이 육신을 따라서 싸우면 다 지는 거예요. 누가 포를 쏘면 우리도 포를 쏴. 그럼 죽지 뭐. 그쪽에서 포를 쏘면 우리도 포를 쏘면 죽어요. 안 죽는 것 같아. 아무리 무기가 더 강력해도 다 피하간에 하여튼 사상자는 나오게 돼 있어요. 재물이 손괴가 되고 파괴되고 하여튼 비명 피비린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육신의 싸움은 계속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오늘 사 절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늘 성령을 믿기는 하는데 성령의 능력은 믿지 않는다 그랬죠. 성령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요. 근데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다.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는 믿지 않아요. 오늘 왜 그럴까 이해가 안 돼요. 오늘 우리가 능력 얘기만 하면 <clears throat> 거꾸로 껄끄러. 능력을 사모하면서도 능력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그런 지성주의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많이 있어요. 목사들도 있고 신앙 안에도 많이 있어요. 정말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내가 좀 배우고 내가 좀 유식하고 내가 좀 박식하면 오늘 성령에 대해서 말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그러면 나는 성경을 원어로도 읽고 있고 나는 성경을 히브리어로도 읽고 있고 나는 헬라어도 라틴어로도 읽고 있는데 뭐 맨날 능력을 얘기하고 나는 조직신학에 대해서는 이만큼 알고 있고 세계적인 교리 신학에 대해서는 이만큼 알고 있고 세계적인 신학자들에 대한 이름은 수도 없이 알고 있고 그들의 논쟁의 핵심들을 다 알고 있어.
그런 어떤 지식적인 것을 아는 것만큼 성령의 능력은 꿈도 꾸지 않고 있다 이 말이죠. 꿈도 꾸지 않고 있어요. 내면적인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어떤 핵심 가치에 대해서는 정말 비하하고 있고 폄하하고 있고 아주 비소하고 있는, 냉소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너무 많이 보거든요. 사실은 너무 많이 봐요. 오늘 주님을 그렇게 비꼬는 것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들은 항상 외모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기독교를 외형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기독교도 하나의 무슨 지성의 상아탑처럼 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지식인들끼리 응? 자기네들끼리 나누고 자기네들끼리 좋아하고 응? 자기네들이 모임을 만들어 가고 자기네들이 잘난 체 하는 이런 문화가 오늘 기독교 안에 너무 많이 만연되어 있기 때문에 성도들도 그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그러면 아니 곱게 생각하는 거예요. 비꼬고 있고. 그래서 이 동네에서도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응? 그 정원교회 목사는 어디 무인가 신학을 나왔기 때문에 은사로나 먹고 사는 게 맞을 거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했다는 목사도 있어요. 지금. 바로 옆에 교회인데 응? 교회가 오백 명이나 됐던 사람들이 다 나갔어요. 이제. 다 나가고 한 오십 명 남았다 그래요. 오직 다른 데만 신경을 쓰고 있고 자기의 권위와 응? 물질에 대한 부분들. 오늘 불법한 자들이, 불법한 자들이 사는 방향, 사는 이 원리들은 전부 외모 중심주의다. 외형 중심주의. 내가 어느 신학교의 교수인데, 예? 뭔 목회를 능력으로 하는가? 예? 나, 나 같은 교수급이 돼야지 그래도 어? 목사하는 거지. 오늘 얼마나 많은 악한 생각들이 그 속에 들어와 있는지를, 그리고 거기에 부화내동하는 이 신앙인들이 있다는 게, 사람을 추종하는 자들이 있다는 게 하여튼 가슴 아픈 일이죠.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는다. 오늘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과 종교인, 신앙인은 다릅니다. 분명히 인식하고 가야 돼. 내가 교회를 나와도 그리스도인이 있고 신앙인이 있고 그냥 종교인이 있다는 것, 오늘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 목사가 돼도 다 마찬가지라는 것 우리가 분명히 인식을 하고 우리가 분명히 싸우고 나가야 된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 아니다. 세상적인 것 아니다. 이 말. 세상에 속한 것 아니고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
모든 이론 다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해서 높아진 모든 생각들, 모든 생각들. 오늘 그것으로 우리는 가득 차 있어요. 도마, 빌립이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 그런 사고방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기는 열심히 예수를 따라다니는 것 같고 인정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생각들로 꽉 차 있어요. 무능하죠. 오늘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생각해라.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다는 것을 믿으시라 이 말이에요. 우리도 예수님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할 수 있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그런 내면의 영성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능력을 얘기만 하면 비꼬고, 응? 천박하게 여기고 그런 목사들이 수 부지기수고 그런 신학 교수들이 부지기수고 거기에 영향을 받은 신자들이 부지기수인 거 아니에요 지금. 응? 잘못된 이단이나 신비주의자들은 경계해야 되는 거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에요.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이 말씀의 능력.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오신 분이다. 말씀이 어디까지 가는지 아세요? 말씀이 육신까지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예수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 어떤 언어가 생명체가 되, 되, 되는 걸 봤어요? 어떤 언어가? 하나님의 언어는 생명체가 됩니다. 그것도 영원한 생명체가 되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지금까지 도마나 빌립, 너 내 말 잘 들어. 너희가 나를 따라다녔지만 네가 내 이름을 인정하고 내 이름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응? 인식을 가지고 내 이름, 예수라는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뭐 구해봤어 네가? 구해봤냐고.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가니까 한번 구해봐. 내 이름으로 한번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아버지께 여쭈어서 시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사실 오늘 명심하시고, 우리 속에 혹시라도 알량한 지식이나 알량한 어떤 전통, 권위 그런 것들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것이 예수보다 높아진 것이 있으면 싹 내려놓으시고 예수께서 권면하시는 은혜, 오늘 우리가 육으로 사는 무기가 아니라 영으로 사는 무기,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만 높일 때 오늘 우리의 삶이 능력의 삶으로 성공의 삶을 이룰 수 있다. 얼마든지 이루고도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삶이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지금까지 구하지 않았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오늘 지구상의 인간들이 충만한 기쁨이 없는 이유, 악이 다툼질하고 응? 서로 모함하고 헐뜯고 죽이는 이 살육의 시대를 우리가 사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습게 여기는 그런 영성, 그런 마귀의 영성을 가진 자들에 의해서 기독교가 폄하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식하시고 오늘 우리가 어디까지 복종해야 되냐, 육 절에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까지, 응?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벌하려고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다. 오늘 반드시 인생은 심판을 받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오늘 그날에 예수님의 얼굴을 맞대고 보아도 당당한 저와 여러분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당당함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세상에 속한 것 진짜 정직하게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 이름만을 높이는 그런 영성의 삶을 오늘 강력하게 누려서 기쁨 충만한 은혜를 즐기시고 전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독교 안에까지 세상 풍습이 들어와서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으로 싸워야 되느냐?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싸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웁니다. 오늘 우리가 이론으로 싸울 수 없고 세상 방식으로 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을 기쁨 충만한 삶으로 오늘 우리를 이끌어 갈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 정원교회 모든 성도들, 특별히 이 아침에 예배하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자녀들, 그들의 가족 권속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셔서 기쁨이 충만하려고 하시는 아버지의 소원, 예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오늘 기적의 한 날, 능력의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흉악한 미혹의 영들을 대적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